야, 이름을 몰라.
나도 몰라.
이거 꺾고지 봐라. 이거 잔뜩 해놨잖아.
아, 만세선인장 저번에 봤던 그거다.
응. 요 이메리스 두 개 해놨고, 요 우주목 요 네 개요.
뭐라고 이름이?
우주목. 우주목도 꼭 잘라가 그 삽목 해놨고, 요 로즈마리.
아, 우주목.
요거는 제라늄. 이거는 선인장. 이것도 요렇게 쭉 나가야지 같은 거기라.
다 똑같은 거야?
응.
아니, 이거 이름 뭐야?
모른다. 난 좀 네가 찍어가 가르쳐줘.
알았어.
요거는 이메리스 공주인데 요 큰 데다 하고 옮기고 요것도 하고 저 다 아까 하고.
옮겼어. 제라늄.
이거는 치자꽃인데 긴 화분에 해놔면 잘 커 올라가네.
치자.
이봐라 이거 델피눔.
델피니움.
그거 하다가 요렇게 하고 있어.
아, 왜 또 시들시들한데 또.
빛이 그래서 그런가.
돈 주고 사왔는 건데.
이건 달리아는 그래도 살아있어.
이봐, 다알리아 완전히 풍성해졌어.
이거는
근데 꽃은 언제 펴?
몰라.
얘도 바글바글해졌네. 바위솔.
야, 요래 해놔놓게 잘 하길래 이래놓고, 야도 내가 긴 화분에다가 다시 야도 축 늘어지는 거.
화분을 긴 화분으로.
이름 모르는 건 내주 가르쳐줘. 이거는 전부 다.
응. 오이구, 유자도. 엄마야, 유자 열매 커진 거 봐라.
응. 요, 다시 피워가지고 저 큰, 다 떨어지고 바람에 다 떨어져가.
몇 개만 남았어?
저 큰 거 한 개만 남았는데 난주 꽃이 피가지고 두 개 살아있어.
귤도 어쨌든 커졌다.
귤람
이거 겨울에도 먹을 수 없나?
그거 이제 커지잖아. 커지면 노랗게 되면 먹는 거지. 이 레몬도
레몬이 너무 많이 달려서 작나?
아니 다 떨어졌어. 엄청 바글바글 했는데 다 떨어지고, 이거는 깔라만시는 올해는 안 되고 내년에 될 거고.
아, 음,
야도 꽃 피려고 그거는 계속 꽃 피더라. 그래 내가 아까봐가 밑에 잘라가 놔놨지. 죽는 거는 죽고 사는 건 사고.
음. 어, 어, 이거 별수국이라고, 엄마?
응.
모양이 다르지 않아? 우리 처음 사왔을 때랑?
응. 몰라. 그런데 하여튼 별수국이야.
어머, 이거 별수국이래, 대박. 엄마야.
지금 올라오고 있어 계속.
아니, 우리가 처음 사왔을 때랑 모양이랑 색깔 좀 바뀌었어.
이렇게 돌려가면서.
그니까.
야는 엄마가 그 했는 긴데 야 꽃 피면 이쁜데.
저거 엄마 미니 장미.
흰 거는 향이 나는데 분홍색은 향이 없어.
응, 그래?
1990원에 합의 봤어.
알았어.
그래, 이렇게 주고. 이거는 주목나무, 주목.
주목나무.
내가 어제 여기 이만큼 있는 거 다 뽑았어.
엄마 요새 내가 영상 올리면 안 보지? 거기 자막에 내가 무슨 무슨 나무 이름 다 적어놨는데.
뭐라고?
엄마가 잘 모른다 했는 것도 그렇고. 근데,
아, 완전 정글 됐어, 정글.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원래 여기, 바늘꽃 원래 여기 있었어?
어머, 예쁘다.
키가 커서 그래.
바늘꽃 진짜 키 엄청 커졌어.
아, 저 노끈을 좀 예쁜 걸로 해놨으면 되겠어.
아이, 상관없어. 왜냐하면은 엄마의 정원 생활이기 때문에. 엄마의 그걸.
내가 이래놓고, 야도 내가 내년에 꽃,
이, 옆에 뭐지?
저거, 그거, 개나리,
개나리 자스민.
거기라 가지고 내년에 잘 보려고 저거 해놨고, 이건 다 뽑아가지고, 개나무 뽑아가지고 해놨고.
음,
얘도 어제 막 이만큼 있는 거 내가 자주 뽑았잖아.
이거 이름을 되게 알고 싶었단 말이야.
이거 그거잖아.
펜스테몬.
응.
그러니까 엄마가 펜스테몬 알고 있는데 갑자기 내가 물어보니까 이름을 모르는 거야, 엄마가. <laughs> 근데 이 꽃이 피우면 진짜 이쁘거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자소엽인데 내가 밟아가지고 엄마가 밟지 마!
저도 이거
아, 밟지 마. <laughs> 안 돼, 밟으면 안 돼.
그리고 이 미나리는 언니하고 했다며.
뭐라고?
미나리.
미나리? 아, 저 가서 퍼왔어. 저 또랑했어.
토마토를 잘라야 되겠다.
엄마야.
토마토가 터지고 막 그 거미가 있어. 나도 들어가서
키우긴 하는데 엄마가 많이 안 먹으니까.
이제 내년에는 안 할래.
응.
전구지.
<laughs> 정구지. 나 집에 정구지를 키울까? 다 뽑으려고?
아니, 풀이잖아, 이거.
아, 정구지 아니고?
풀이를.
똑같아 보이는데. <laughs> 정구지나 자풀이나 똑같아 보이는데.
뭐? 아, 엄마, 나 온 김에 그거 하나 해주라. 저 뭐지? 허브.
해놨잖아.
그 쬐까만 거.
하나 들고 가면 돼.
어, 쬐까만 허브.
해놨어. 이게 죽었을까, 살았을까. 내가 또 아까 봐가 저 있기는 많이 있잖아.
응.
있는데도 내가 해놨는데.
응. 난 이제 배 찍을 거야, 배.
아, 거미줄.
응.
여름 되면 아주.
내가
아빠 이런 거나 좀 치워주지, 거미줄.
자두 4개나 따먹었는데 잘
어, 엄마 그거 조심해. 엄마한테로 온단 말이야, 거미가.
맞아. 엄마 열풍 좀 되지?
응.
뭐라고?
과자 10봉지. 그 중요한 것은 배가 났어요. 엄마! 거미!
지랄, 표정이야.
거미도 찍으면 되지.
아, 싫어.
요 있네, 요. 커지는 거 보여줘.
아, 놀랬어.
니 찍었잖아, 이거. 전에.
찍었어. 저번에 팔할 때 찍었어.
많이 좀. 이거 사과도 많이 커졌어.
응,
사과도 이거 커지고.
맞지?
사과 이거 두 개인데.
따먹을 수 있겠나?
먹겠지. 미니 사과 이것도 이만큼 색깔 나고.
이건 그냥 크기 큰 사과일 거지.
그래. 그 이제 첫 해니까.
응.
그거 하고 이제 내년,
미니 사과. 미니 사과가 더 맛있겠다.
이거,
언니가 사준 미니 사과.
내년에 가면 다 이거.
응.
이거 무화과도
뭐가 좀 낫나?
여기 한 개만 달리니까 억수로 크다. 내가 한 개 따먹거든.
벌써?
응.
달드나?
이거다. 맛있지? 이 나무가 제일 좋네. 이 나무가 제일 좋다고 했는데 이 나무가 제일 튼실하네.
튼실해. 에휴, 키우기 나름이지 뭐.
그래가지고 내가 이거 지금 저쪽에 있던 거를 이거 다시 갖고 왔어.
하나 따먹었다고 벌써.
많이 따먹어.
가지 들렸다, 가지. 웃기네.
같이 튀김 해줄까?
어.
속에 저거 양파 뭐 꼬치 이런 거.
가지.
그냥 가지만 튀겨도 맛있다. 그거.
가운데 갈라가지고 안에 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안 빼, 안 빼.
그 속에 쏙 빼고 쏙 넣어야지.
에휴, 그냥 튀기면 안 돼?
왜? 왜, 그, 백샘,
그냥 튀김 맛이 없어.
그냥 굽던데?
백샘 그냥 불에 구워 먹기만 해도 맛있다는데.
그래 맛있는데 알맹이가 없다는. 그렇게 참 귀엽고.
음,
저봐
와송이 많이 컸다.
더덕 꽃에 막 벌이가 진짜.
음.
여기에 있는 걸 다 뽑았잖아 내가. 원래 여기 놔두고 냉중에 깻잎 놔두고 이거 하려고 했는데 가만히 하자.
벌. 너무 싫.
그래서 그래가지고 요 한 개만 놔두고 이건 나중에 좀 더 크면 내가 다 뽑을 거거든.
벌 너무 많아. 가까이 다가가기 싫어. 더덕에
근데 이거 놔둬. 이거는
벌이 너무 많아. 고추! 까리고추.
까리고추가 매워.
까리고추가 원래 안 매운 거잖아. 근데 왜 매워졌어?
몰라.
우리 집 땅이 매운가 봐. 그래.
고구마 줄거리는 내가 다 걷어가지고 고구마 없어.
그래? 그다음에 저것은 뭐지? 그 파프리카.
파프리카.
왜 쪼글쪼글해졌지? 고구마 쭈구리. 됐다, 다 찍었다.
이거 더덕씨.
오!
더덕씨. 저쪽에는 그늘이라서 그런가 없는데 여기는 뭐, 이거 봐라, 이거.
더덕씨? 어, 나 이거 본 적 있는 것 같은데.
우리 집에 저 있었잖아. 저 있는데.
맞지? 주워가지고 내가 고구마 같다 그러지 않았나? 그게 약간 감자 같은 더덕씨 그냥 지금 이렇게 따면 되는 게?
큰 것만 내가 따고 있어. 저기는 없어.
대박이다.
여기는 저 사이가.
엄마 더덕꽃이 보라색이야? 다 졌네? 엄마 또 벌, 어, 벌.
많이 해놨어, 봐봐.
보자.
많이 이제 큰 것만 계속 따요. 작은 거는 안 따.
더덕씨. 되게 돼지 감자처럼 생겼다.
이 바이솔도 누가 돌락하거든.
아니.
갖다 줘.
딸기.
빨리 말라야.
아, 뜨거워. 이제 들어가자, 빨리. 날 너무 뜨거워. 이파리 노란 거 따는겨?
응. 자꾸 이래, 자꾸 이래 해줘야 이쁘지.
제라늄이 얼마나 예쁜데. 응, 응. 제라늄이 이쁘지요. 구문초 어디 갔어, 엄마?
조금 저 밑에, 제일 밑에 저.
아, 색깔이 좀 바뀌어가지고 구문초 못 봤어. 구문초.
엄마, 밥 별로 없는데 불 빼야 되지?
응? 응.
들어가자.